보셨을 텐데 이거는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사랑입니다. 오늘 제가 뭐를 알려드릴 거냐면 제 카카오톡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잠시만요. 이거는 못 보여드리니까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시 왔네요. 여기에 김사랑이라고 치시면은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보여요. 이건 뭐 제가 한 거니까 이건 제 카카오톡 스토리고요. 일단은 여기에 플러스 이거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김사랑이라고 치면 되고요. 이거 자기 아이디를 쓰면은 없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요, 김사랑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프로필이 이렇게 돼 있는 사람이 있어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머리 이렇게 돼 있고, 여기에 꼭 이게 없으면은 아니에요. 이게 없으면은 이 두 개가 없으면은, 이모티콘 두 개가 없으면 제게 아닙니다. 네, 그러면은 이만.